안녕하세요. 수상한 아이들의 장선입니다. 오늘은 제1회 활쏘기 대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선수 입장!
빠빠라.
뭐든지 자신 있다. 도전하는 한, 제, 아! 자, 두 번째. 아, 동생들 이것 좀 뭐 이기지? 자랑 엄청 하는 한, 재, 은! 자, 한재은. 자, 그리고 마지막. 힘이 최고! 여자그 장선유! 자, 저는 오늘 MC와 음, 대회 참가자 둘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. 어려요, 어려워. 하지만 힘을 세요! 심판 한채원! 네, 이렇게 심판까지 싹 다 모였고요. 그럼 바로 활쏘기 대회 시작하도록 할게요. 그럼 고고싱! 자, 그럼 저희 제가 규칙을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규칙은 바로 이 스파이크 보이시나요? 피규어, 피규어를 이렇게 팔로 딱, 딱 싸서 세 발을 할 건데 딱 싸서 가장 많이 넘어뜨린 사람이 승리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선유,
저는 재은. 저는 재야.
다 가위바위보. 한재은이 승리해서 한재은이 1등을 하도록 할게요.
안 돼요.
잘 맞췄네요. 자, 스파이크도 잘 맞춰보세요.
네.
아, 빗 맞았네요.
아, 내 1차 시도 실패.
마지막. 과연? 아, 준비 완료됐습니다. 준비 완료. 자, 네. 자, 한자 선수 첫 번째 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!
맞췄어! 와, 대단한데요?
명중, 명중. 영어 진짜 명중.
자, 명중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못 맞, 영어 진짜 못 맞힐 수 있습니다.
와, 방금 운일 수도 있어요. 아, 근데 완전 잘하는데?
맞아요. 아, 잠깐만요. 갑니다.
네, 됐습니다. 오!
또.
와, 너무 잘하는데요?
와, 마, 마지막 발도 잡았습니다.
자, 감 설마?
감 잡았습니다, 또.
설마 마지막 발도?
설마 마지막 발도 여우하면, 와, 대박이다.
자. 아, 그래도 한자 선수.